안녕하십니까? 저는 감자유학 해외대학연구소 팀장입니다. 이 영상은 검정고시를 통한 해외대학 진학 솔루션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이번 자료에서는 회사 소개, 영국 유학의 장점, 영국 대학 리스트, 영국 대학 추천 로드맵, 마지막으로 검정고시 후 영국 대학 진학 사례 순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경 아이씨 교육전문그룹은 삼십 년 전통의 교육 전문그룹으로서 국내 최고의 검정고시, 입시 전문학원인 한양학원, 국내 최대 해외 유학 브랜드인 감자유학, 온라인 동영상 강의 및 수험서 전문 출판사인 국자감, 온라인 기초 영어 강의를 제공하는 구구단 잉글리시, 필리핀 어학연수기관 아이엠에스 아카데미, 그리고 영어 캠프 전문 브랜드인 아이엠에스 영어 캠프까지 총 여섯 개의 교육 브랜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감자유학은 국내 최다인 전국 열여섯 개 센터를 보유하고 있으며 해외 십 개국 이상 약 이천여 개의 교육기관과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감자유학은 학생들의 성공유학의 길잡이가 되고 있으며 한양학원과 연계하여 검정고시 취득 후 해외 대학 진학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검정고시를 통한 해외 대학 진학 문의 및 진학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발맞춰 해외 대학들도 국내 검정고시 인정을 늘려가고 있으며 입학의 문을 점점 더 열고 있습니다. 오늘은 검정고시 후 영국 대학 진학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 검정고시의 인식 변화 및 국내외 대학 진학 사례 등 여러가지 언론 보도를 통해서 나온 최근 보도자료를 취합해보았습니다. 내신보다 검정고시, 검정고시 합격자들에게도 열린 미국 대학교, 연예인 또는 연예인 자녀들의 검정고시 취득, 그리고 십 대 검정고시 삼만 명 수능 올인이라는 최근 보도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내신보다 검정고시라는 변화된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십 대들의 검정고시 응시가 매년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십오 년 검정고시 응시자 중 십 대들은 약 오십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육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으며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약 칠십 퍼센트를 넘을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한양학원 원장님들에 따르면 고교 내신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나 학업기간을 단축시켜 대입 준비에 집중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고등학교 자퇴 후 검정고시를 취득하고 바로 수능 준비에 집중하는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하며 그 결과 검정고시를 통한 대학 진학 성공 사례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외 대학교들도 국내 검정고시 학생들을 받기 위한 입학의 문을 열고 있고 검정고시 후 진학 가능한 명문 주립대학교나 사립대학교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우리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보도자료 몇 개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고시, 원하는 대학 들어가는 제삼의 진학 통로, 검정고시 취득자 영국 명문대학교 입학, 검정고시 취득 후 호주 명문 유티에스 대학의 이십이 세 박사학위 취득 등 최근 검정고시 장점들의 보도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만큼 예전과는 다르게 검정고시가 또 하나의 입시 전략이 되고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한다면 시간 단축과 함께 효과적인 대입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영국 유학의 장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유학의 장점 첫 번째, 영국은 영어의 종주국이자 교육의 종주국입니다. 영국의 옥스포드와 캠브리지 대학교는 십이 세기경 설립된 세계 대학의 시초가 되는 학교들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첫 번째 대학교인 하버드 대학교도 바로 영국의 옥스포드와 캠브리지의 교육 커리큘럼을 본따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영국은 전 세계 교육의 종주국으로서 세계 대학교들의 중심이 되는 국가입니다. 두 번째, 세계적인 명문대학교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국 교육은 전통성을 바탕으로 연구, 기술개발, 창의성, 실용학문 등 어느 곳 하나 빠짐없는 세계적인 수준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각국 명문대생들의 영국 교환학생 비율이 높은 것 또한 바로 이런 이유에 있습니다. 영국에는 총 백사십여 개의 대학교가 있으며 이 중 삼십여 개의 대학교가 매년 세계 이백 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아이비리그가 있듯이 영국에도 명문대학 연합인 러셀 그룹이 있습니다. 옥스퍼드 캠브리지 대학교도 이 러셀 그룹에 속해 있으며 러셀 그룹은 총 이십사 개의 대학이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러셀 그룹의 십팔 개 대학교가 받는 연구기금이 영국 내 총 교육 연구기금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엄청난 국가의 투자를 받고 있으며 그 결과 영국은 많은 노벨상 수상자들을 배출하고 있으며 세계적인 기업들이 앞다투어 영국 대학 출신의 인재 영입에 나서고 있는 실정입니다. 세 번째, 영국 유학은 대부분 비싸다고 생각들을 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미국과 호주보다 영국 대학교 평균 학비가 훨씬 저렴한 편입니다. 파운드라는 가치가 달러보다 비싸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만 특정 명문대학교들을 제외한 실제 영국 대학교 평균 학비는 연간 천팔백에서 이천이백만 원 선입니다. 이는 미국의 주립대학교 학비보다 저렴한 수치이며 이에 해외 유학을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영국도 고려 대상에 꼭 추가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 글로벌 인적 네트워크입니다. 영국은 특히 유럽과 인접하여 많은 유럽 지역 학생들이 영국 유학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국 유학 중 방학 때마다 얼마든지 유럽 국가를 방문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각 국가별 산업 및 문화에 대한 빠른 이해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야를 넓힐 수 있는 장점들이 많은 국가가 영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화되는 산업에 있어 한국과 유럽의 비즈니스가 급속도로 늘고 있는 추세 속에서 국내 대기업들도 유럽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반대로 유럽 기업들도 한국과의 파트너십을 희망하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어 우리 학생들에게 많은 기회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낮은 한국 학생 비율입니다. 물론 유학에 있어 한국 학생들의 비율이 중요하지 않지만은 너무 많은 학생, 한국 학생들이 있으면 대학 기간 중 자연스럽게 한국어 사용 빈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학 유학을 하고 왔다면 그만큼 유창한 영어 실력이 필수라는 측면에서 낮은 한국인 비율은 또 하나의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교육 환경에서 글로벌 인맥들과 수준 높은 교육을 받으며 유창한 영어 실력을 같이 완성할 수 있는 국가가 바로 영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영국 대학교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국에는 총 백사십여 개의 대학교가 있습니다. 그중 십팔 개 대학이 세계 랭킹 백 위 안에 있으며 삼십 개 대학이 세계 랭킹 이백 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대학 탑 텐에 옥스포드 대학교, 캠브리지 대학교, 임페리얼 컬리지, 유니버시티 컬리지 런던 등 총 네 개의 대학교가 포진될 만큼 영국 교육의 우수성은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스카이 또는 인서울 대학을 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만큼 영국 유학을 준비한다면 영국 명문대는 훨씬 쉽게 진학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영국 명문대 졸업 후 국내 스카이 대학 석사 진학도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재수, 삼수를 하며 시간 낭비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정보력과 효과적인 전략만 있다면 길은 훨씬 많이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영국 명문대 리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검정고시를 통해 파운데이션 과정 진학 후 입학이 가능한 학교들은 영국 상위 오, 육 개 대학을 제외하고 모두 가능하며 실제 합격 사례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학교들은 세계 이백 위권 내에 포함된 영국 탑 삼십 위 대학의 리스트입니다. 이 중 검정고시와 파운데이션 과정으로 진학 가능한 최상위권 대학교들은 육 위 맨체스터 대학교, 칠 위 킹스 컬리지, 구 위 브리스톨 대학교, 십 위 워릭 대학교 등이 있습니다. 실제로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 많은 한국 학생들이 매년 이 상위권 대학교들로 진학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학교들은 십일 위에서 이십 위까지의 영국 대학교 리스트인데 대부분 세계 백 위권에 포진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과정 후 진학 가능한 글래스고 대학교, 리즈 대학교, 셰필드 대학교, 런던 대학교 등이 한국 학생들이 선호하는 명문 대학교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일 위에서 삼십 위까지의 영국 대학교 리스트입니다. 요크 대학교, 뉴캐슬 대학교, 엑스터 대학교, 리버풀 대학교 등 세계 이백 위권 내의 명문대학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국의 대학교들은 전공에 따라 대학교의 랭킹이 현저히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이 전공하고자 하는 과정에 따라 학교 선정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영국 대학 진학의 추천 로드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 방법처럼 유학 경험 및 영어에 능통한 학생이라면 검정고시 수료 후 영국 파운데이션 과정에 바로 입학할 수 있습니다. 삼 학기로 진행되는 일 년 동안 희망 전공에 맞춰 파운데이션 수료와 입학 조건에 맞는 영어 점수를 가지고 목표 대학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영국은 우리나라처럼 파운데이션을 마치고 희망하는 대학에 입학 못할 경우 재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과정을 성공적으로 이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충분한 영어 실력이 필요합니다. 영어로 진행되는 수업의 이해가 잘 되어야 대학 진학에 필요한 점수를 따는 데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충분한 어학연수 및 필요한 영어 점수를 취득한 후 파운데이션 과정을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B 방법은 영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학생들의 케이스이며 현재 가장 많은 학생들이 선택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선 검정고시 수료 후 일상회화부터 대학 진학에 필요한 토플 및 아이엘츠 점수를 취득하기 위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어학연수를 선행한 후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 대학 진학이 가능합니다. 영국 대학교 입학 시 필요한 영어 점수는 아이엘츠 육 점 오 이상입니다. 따라서 파운데이션 과정을 들어가기 전에 최소 육 점 영 이상의 아이엘츠 점수를 취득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진학 성공 학생들의 사례를 보면 최소 육 점 영 이상의 영어 실력이 있어야 어려움 없이 진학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C 방법은 영국 탑 텐 대학이 목표인 학생들에게 적용되는 플랜입니다. 영국 top 대학교들은 파운데이션 대신 A레벨 또는 아이비 프로그램의 성적을 통해서 신입생을 뽑고 있습니다. 옥스포드, 캠브리지, 임페리얼 컬리지 등 영국 최상위 대학교들의 입학 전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처럼 영국 최상위 명문대학이 목표라면 중학교 졸업 또는 고등학교 일 학년 수료 후 영어 준비를 통해 이 년 과정인 A레벨, 아이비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각 대학교 학과별로 입학 조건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본인이 희망하는 대학과 전공이 있다면 미리 확인하고 학업 플랜을 짜는 것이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파운데이션 과정에 대한 설명입니다. 영국 대학 입학을 위해 거쳐야 하는 파운데이션, 일명 학부 예비 과정은 국제학생들이 영국 대학의 정규 과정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영어 능력, 영국식 학습 능력을 일 년 동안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파운데이션의 장점은 한국에서 내신 성적이 다소 낮더라도 지원 가능하며 대학 입학을 위한 영어 점수와 파운데이션 과정 중 세네 개의 과목만 이수하면 됩니다. 이수해야 하는 과목은 대학교 일 학년 교양 과정 수준의 비교적 쉬운 난이도입니다. 파운데이션 과정은 보통 일 년 삼 학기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구월 시작이 일반적입니다. 옥스포드, 캠브리지, 임페리얼, 런던 정경대 등 영국 top 대학교 진학을 목적으로 한다면 파운데이션 과정 대신 A레벨 또는 아이비 프로그램을 이수해야 되는데 이 과정들은 총 이 년 프로그램으로서 파운데이션보다 심도 있는 공부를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에게는 아이비 프로그램보다는 A레벨 과정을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점수 취득이 용이합니다. 다음으로 파운데이션 과정으로 갈 수 있는 영국 상위 대학교 몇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교는 맨체스터 대학교입니다. 영국 대학 랭킹 육 위, 세계 대학 랭킹 이십칠 위에 위치하고 있는 명문대학교로 경제학, 화학, 물리학 등에서 지금까지 노벨상 수상자가 스물다섯 명이나 됩니다. 맨체스터 대학교는 영국의 아이비리그로 불리는 러셀 그룹의 창립 멤버이며 캠브리지, 옥스포드 대학에 이어 세 번째로 연구 역량이 우수한 대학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맨체스터 대학교는 영국 고용주 평가 순위 최상위에 있는 대학교이기도 합니다. 맨체스터 대학교의 경우 유학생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전 세계 유학생들이 진학을 희망하는 최상위 대학이라 보시면 됩니다. 맨체스터 지역의 경우 런던과 비교해 생활비가 저렴하여 유학생들의 부담이 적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대학교는 킹스 컬리지 런던입니다. 영국 내에서 네 번째로 오래된 대학교이며 영국 대학 랭킹 칠 위, 세계 랭킹 삼십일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대학교와 같이 영국 명문대 연합인 러셀 그룹의 멤버 학교이며 무엇보다도 영국 왕립대학으로서 영국의 중심 런던에 위치한 공립대학교이기 때문에 유학생들에게 많은 인기가 있습니다. 특히 치대의 경우 세계 일 위, 법대 세계 이십 위, 졸업생 고용 가능성 영국 내 탑 오 등 영국 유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대학 중 한 곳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명문학교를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 갈 수 있다는 것은 우리 학생들에게 축복이라 생각될 정도입니다. 런던 중심가에 위치하고 있어 유학 경비가 조금 부담될 수 있지만 런던의 다양한 문화와 산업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도시에 위치한 최고의 명문대학교라 생각됩니다. 이번에 소개할 대학교는 브리스톨 대학교입니다. 영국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대학 총장을 지낸 대학교로도 유명하며 영국 대학 랭킹 구 위, 세계 대학 랭킹 오십팔 위의 명문대학교입니다.
앞서 소개한 두 대학교와 함께 러셀 그룹 멤버 학교이며 유럽 명문 대학 리그인 코임브라 그룹 대학의 멤버 대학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총 열세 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하였고 영국 명문 사립고등학교 출신이 사십 퍼센트로 옥스퍼드, 캠브리지 다음으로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명문대학교입니다. 졸업생 취업률에 있어서도 영국 내 탑 텐 안에 들 만큼 고용주들이 선호하는 대학교이며 브리스톨 지역은 런던에서 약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항구 도시이며 큰 도시보다 중소도시를 선호하는 학생들이라면 추천드릴 만한 학교입니다. 물가 역시 런던에 비해 저렴해서 경제적인 유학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영국 대학 진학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국의 탑 오 대학 또는 의대, 약대, 법대와 같은 최상위권 대학교는 A레벨, 아이비 프로그램을 통해서만 진학이 가능합니다. 파운데이션 과목을 선택할 때 학점 인정이 되지 않거나 반영 비중이 낮은 과목이 있기 때문에 미리 목표하는 대학의 학과 입시 전략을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학 수업 이수를 위해서는 한국에서 영어 문법, 단어, 쓰기 등의 준비가 꼭 필요하며 유학을 고려하는 시점부터 틈틈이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학 진학을 위해서는 본인이 가고자 하는 학과가 요구하는 필수 세 개에서 네 개의 과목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유리하며 따라서 입시 전략이 매우 중요시됩니다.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는 많은 학생들이 입학에 필요한 아이엘츠 점수 취득과 학업을 병행하다 보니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파운데이션 과정 전에 입학 가능한 수준의 아이엘츠 점수 취득 후 파운데이션 과정을 시작하기를 권유드립니다. 다음으로 검정고시 수료 후 영국 대학 진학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학생의 경우 고등학교 일 학년을 수료 후 자퇴를 한 학생입니다. 검정고시를 패스하고 캐나다 어학연수 육 개월과 영국 어학연수 육 개월을 마친 후 파운데이션 과정을 시작한 학생입니다. 충분한 어학연수를 통해 파운데이션 과정을 성공적으로 이수하고 세계 이십칠 위인 맨체스터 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참고로 서울대학교가 세계 육십 위권이니 이 학생이 이룩한 성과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B 학생의 경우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수료 후 검정고시를 취득하고 캐나다 어학연수 후 성공적인 파운데이션을 마치고 명문 킹스 컬리지를 진학해 현재 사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이 두 학생의 경우 파운데이션 전과목 A 또는 A 플러스를 받은 학생들입니다. 이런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영어 실력이 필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유학 전 확실하게 준비하는 어학연수는 명문대 진학의 지름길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학생들의 케이스를 보시면 영국 유학을 준비하면서 캐나다로 어학연수를 간 학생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비자를 진행하는 번거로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캐나다와 영국은 각각 육 개월까지 비자 없이 어학연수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캐나다 어학연수의 경우 시험 점수 취득을 위한 집중 과정들이 많이 개설되어 있어 단기간에 영어 연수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C 학생은 고교 내신 사 등급 정도의 학생이었는데 국내 약대 진학이 힘들 것 같아 해외 대학을 알아보던 중 감자유학 대학 진학팀에서 영국 약대 플랜을 잡아줬던 케이스입니다. 해외 대학의 경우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의대, 약대 등은 입학하기가 정말 까다로운 전공입니다. 그렇기에 상대적으로 확률이 높은 영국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 영어에 관심이 많아 기본적인 영어 실력이 있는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캐나다와 영국 어학연수를 거쳐 약대 파운데이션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학생은 현재 퀸즈대학교 약대 이 학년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D 학생 역시 검정고시 후 영국 어학연수 그리고 파운데이션 과정을 거쳐 영국 명문 맨체스터 대학교 경영학과 진학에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E와 F 사례 학생들도 고교 자퇴 후 검정고시를 취득하고 어학연수를 통해 파운데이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각각 글라스고 대학교, 런던 대학교에 진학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영국 유학의 경우 파운데이션 과정 이수만 잘한다면 세계 이백 위권 대학 진학이 어렵지 않습니다. G와 H 사례 학생들의 경우 최상위급 명문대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국 탑급 대학교에서 요구하는 A레벨 과정을 선택하였습니다. 하지만 G 학생의 경우 A레벨 일 년을 마치고 수업을 따라가는 것이 힘들다는 판단하에 이 년차 과정 대신 파운데이션 과정으로 전환하여 좋은 성적을 받고 브리스톨 대학교에 진학하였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 진학에서부터 학업 과정까지 지속적인 감자유학 매니저의 서포트가 없었다면 이룰 수 없는 값진 결과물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H 학생의 경우 A레벨 과정을 성공적으로 수료하고 킹스컬리지 경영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킹스컬리지의 경우 물론 파운데이션 과정으로도 진학이 가능한 학교지만 A레벨을 통한 진학 성공 사례가 많아 안전하게 A레벨로 진행하여 성공적으로 진학한 케이스입니다. 이 학생 역시 감자유학의 많은 진학 사례들로 인한 매니저의 판단으로 좋은 선택을 한 사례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학 진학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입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유학 전문기업 감자유학의 정확한 컨설팅을 통해 영국 대학 진학 가능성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검정고시 취득 후 영국 대학 진학 솔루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자유학과 함께 성공적인 영국 대학 진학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